여러분들은 훗날을 생각해서 그 기도 수첩을 꼭 사서 기록하세요. So future, 그래서 꽂아 놓으면 이제 훗날에 볼수 있죠. 아, 언제 썼거다 이렇게 볼수 있죠. 그뗄수 있으면 트의 메시지라든지 이주일 메시지 이런 거를 제목과 여러분 것이 되겠다 싶은 걸 메모해 보세요 나중에 알 겁니다 예, 세상에서 줄수 없는 응답들을 이런 보게 됩니다 그 중에 오늘 제목은 버려진 렘넌트 The title is called The Abandoned Remnant. 이 단어 하나하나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좀 메모를 해 두고 좀 앞으로 작품도 만들어 이렇게 하세요. There's great meaning behind each of these words. So, write down your comments and your memos and later on that can become your masterpiece. 음악 하는 사람들은 뭐 음악 작품도 만들고. When you're a musician, then it can become a musical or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연극이나 뮤지컬 이런 뭐 여러 가지를 만들 수도 있어요. 혹은 여러분들 뭐글 쓰기도 하고. 이게 원래 같은 단어입니다. n 게 레멘트라는 단어가 남는다 말도 되지만 버려진다는 말도 돼요. 그런데 실제 우리 레멘트들이 이 버려진 상태에서 있 경우가 많습니다. But there are many times in reality when the remnants are abandoned. 꼭 기억해야 돼요. So you must remember this. 어디서 그렇습니까? Where do we see this? 네, 현실 속에서요. Inside of their reality. 어, 현실 속에서 버려진 것처럼 보이는데 잘안 보세요. It seems as they have been abandoned in the reality, but look carefully. 이게 바로 서밋으로 가는 길입니다. This is the way and the path to go to the summit. 꼭 명심해야 돼요 you must keep this in mind. 이 현실 속에서 벌어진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It seems like you have been in your 요셉의 형들은 먹는 거 입는 거 조금 잘 누리는 거 그것밖에 몰랐어요. 그렇죠. 미안스럽지만 썸이 될수 없습니다. 요셉은 그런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And was not to that level. 그래서 형들에게 버림받았어요. 괜찮지요? 여 이미 성공입니다. 뭐니까 성공 위치를 이미 확보했잖아요 그 응답이 success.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so 응답은 나중에 오는 거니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이 성공 위치를 확보하는 게 중요해요 so later, so 그러니까 애급에서 주는 국물 같은 이런 거 애급에서 주는 뜻 같은 여기에 마음 뺏긴 지성인들이 쓰임 받을 수 있겠냐 이 말이오. And so these intellectuals who had taken their heart into the the soup or the water or the bread of Egypt, can they become the summit? 조금 자라는 인물 나타나니까 시기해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 같은 사람이 그는 쓰임지 서밋이 대도 쓰임이지 아요 Individuals like King Saul, one individual that grew up, it was just okay, and he got so jealous that he went to go chase him. That man couldn't be the summit. 자오늘 장세기 살짝에 지금.

이 버려진 상태를 잘 알아야 돼요. So you 아시겠죠? Do you 버려진 상태를 잘 모르는 그거 응답 받을 수 없습니다. Not the of you 아니, 요셉의 집에 정말로 보디발이. 집에서 요셉이 충성해서 역사를 놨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가 말이요, 요셉을 유혹하다가 뜻대로 안 되니까 감옥수 집어넣어요. 요셉은 지난 주간을 본대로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Week, 성경 그 어디에도. 어, 보디바리 아내를 원망하거나 법적으로 그런 데가 없어요. Bible, 그렇죠? 진정한 섬이십니다. 오늘 장관의 꿈을 또 해석해서 왕궁에 복귀시킨단 말이죠. 그렇죠? 그 그런데 이 장관이 요셉을 또 잊어버렸어요. 상관없습니다. 현실보다 더 무서운 게 뭐죠? 희망인데 이 희망에서 제외된 것 같단 말이에요. It was, hope, 이게 him. 더 무서운 거예요. 아니, 현실 속에서 버려졌다는 건까지 좋은데 내가 딱 미래 희망이 안 보인다 이게. 남들이 주의해야 됩니다. 여기에 미래가 다 있습니다. Now, this, the future is in 지금 응답 없 t 도 돼요. So okay 중요한 세 번째입니다. The important, number three. 왜 버려진 상태에 두셨을까요? Why did God leave them in place of abandonment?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준비시키는 게 있습니다. There is something that God is preparing. 아시겠죠? Do you 하나님은 여러분이 준비시키는 게 있어요. 유대인을 능가 하는 것을 편집해라. 아시겠다. 여러분들 제일 될수 있으면 좀. 어, 수준을 좀 낮게 잡아서 괜찮아요. 왜냐 허황되면 안 되니까 very 아, 조금 낮은 것 잡아가지고 응답 반응이 낫지 허황된 것 잡아가지고 이상 놓치는 것은 곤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so what does that mean? 내가 왜 노예입니까? 이게 하지 않았다니까요. No, he 거기서 that. 인생을 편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편집을 하다 보면은 뭐가 나올 때까지냐 어지기 나옵니다. 또또참 무식한 사람들이 현장 안 가는 사람들이 뭐또 이런 뭐 편집이 다어가 뭔가 물어보는데. 가긴 시키라 말요 가긴 시키라면 가져와야 될거 아니에요. Foolish people, they don't even go into the field and they say, why are you, why is he using this new word, coordinate? It actually means to bring it and make it yours, to i m p r e o e n t i You have to do this. 이러면 여러분의 과거가 다 축복이 돼요. Then your past becomes your blessings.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메세이드든 레븐든하부모님에다 집안이 배경 이런 수할 필요 없어요. And so, Reven, starting now, you don't have to talk about what your parents are or what your family line is like. 가난하게 자란 사람이 물질에 빠지지 않으면 큰 능력이 돼요. 그렇죠. Poverty, wealth, 가난하게 자란 사람이 물질에 잡히면요, 그는 이제 거지처럼 되는 겁니다. Poverty, wealth, 그러나 괜찮게 자란 사람이 이 물질에 대해서 잘못하고 사고내는 그 사람은요, 큰 범죄자가 돼요. 걱정할 필요 없다 so don't worry about it. 지금은 여러분이 뭐냐 이제 이걸 시작해라 you have to start this right now. 어떻게 시작하냐면 나의 탤런트가 뭔가? 라고 하는 판단이 나오면 시작을 하세요 아니면 요셉이 그 청소하러 가는데 그게 달란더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걸 이렇게 만들었어요. Like 아시겠죠? 이렇게 나오도록 편집을 해서. So 요셉도 알지만 도움돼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밖에 나가면 전문인들 많습니다. 그렇죠? 전문인을 능가하도록 플랜 짜라. So 이게 뿌리니다 됐죠? 그러면 뭐가 나와야 되느냐? Then what do we need to see next? 나옵니다. 유일성이 다나 그렇죠? 이렇게 하면 요 다시 얘기하면 되면 공부 극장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So right now, 네? 이제 그러면 큰일납니다. 그 앞에는 잘 모르는 사람들 어른들 얘기 듣지 마세요. 참고만 하고 듣지 마세요. 내가 so 네, 이번에 그 보니까 뭐 다른 교단에서 코로나 대책 어떻게 할 거냐 그런 메시지를 하는데 할거 있어요. You know, uh, I was listening to something uh, from another denomination about how we're going to manage COVID-19 and I thought, okay, there's something to listen to. 코로나는 굉장한 사인입니다. 여러분 직업 다 바뀝니다. The coronavirus is actually a very great sign for us. Everything s going to change. 하나님이 안 막는 게아니 It's not that God is 그렇죠? not blocking this. 이거는 좀 계속될 겁니다. And I feel like this is going to continue on. 아주 심각한 얘기예요. It's a very serious matter. 여러분이 공부엔 그게 하나도 쓰임 못 받아 그럼 되겠어요? You, 그러니까 빨리 게 정신을 차려야 돼요. So 그래서 어디든지 여러분 중고등학교 나오면 대학갈수 있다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요 지금. Go right 뭐할 거나 말이에요. Is 이게 중요해요. 그렇죠. So? 아무 쓸모 없는 걸. 하버드가서 공부하면 뭐합니까? 이 말을 알아듣 이걸 한 사람은 공부 못한 사람도 세계정보겠고요 이거 안한 사람은 공부한 사람도 세계정보 못했어 so well, well, 여러분 현장 가면은 어렵습니다 아니죠. 요걸 no, like 보고 디자인하는 거. l o 현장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현장 쳐다보고 디자인하는데 요걸 보고 딱 체질됐는데 요걸 보고. And so, looking at the field is not that it's difficult. We have to look at the field and be able to design it and make recreation. We cannot create anything because we are not the creator God, but we can recreate. So, do not lose hold of this your entire life long. Do you understand? 전국 세계 내면들. 평생 잊어버리면 안 돼. h r o u g 듣지 마세요. h e n a t i 점점 throughout the world, do not lose hold of this. 얼마나 무식하 t l 일자리 많이 만들겠다 안 만들어집니다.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에, no, 이게 임금을 다르게 확대시켜야 돼요. 쉽게 말하면 밑에 일하는 사람 어려운 일하는 사람들에게 페이를 많이 주는 그러려면 여러분이 그걸 국가에서 후원해준다지 By by um, raising or increasing the salary, the income of those who do, do hard labor. 직장 얼마든지 있어요. But there's so many places to work. 안 할라는 게 힘든 거니까. The fact is that we don't want to do it 그렇죠? because it's hard. 뭐, 뭐 고상한 거 이런 거 말라니까 굉장히 힘든 거예요. Because everybody wants to have this fancy job, nobody wants to do the hard labor. 지금도 여러분 사업할라면은 천지입니다. Even now if you want to run a business you can do s t h i n But money comes something else. and I told you a couple years ago there is going to be a n age of delivery 지금 인제 백화점 정이 제대로잖아 배달을 주면 안 하면 이제 안 돼요 Right now if the 그렇죠? department stores do not come to their senses and do not deliver their goods they're not going to succeed. 그러서 지금 우리가 좀그 덕평 그 장소가 중요한 거 덕평 거기는 막 자, 물류 창고 다 들었으잖아. So the location of the RT c s in t o p y e o n i s a very good location because all surrounding it is factories. 자, 시간이 뭐 있어. 15분밖에 안 남아서. 여기 오면 기역감 다른 다 까먹었대. And so I would have 10 minutes. So I'm going to go back to this. Even if you just remember this, you can forget everything else. 그럼 유말 뭐 돼요? Then just know the reason. 버려진 자를 쓴 것이 아니고 버려진 자처럼 보이는 렘런트를 사용하신 이유가 뭡니까? 왜 그럴까? 왜 이런 사람을 하나님 쓰실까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그 바로왕을 불러와가시키면안 돼요. No, 그렇죠? Like 지금 보디바리 불러가지고 지금 여러분 하는 이 일을 시키면 못한다니까요 아시겠어요? 지금 국회의원이 잘못했단 말이에요 국회의원 불러다가 램도 보고만 시키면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을 국회의원 만들어? 이그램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왕복은이 얘기가 못더라 들어. 그러니까 여러분을 버려진 사람뿐 나도 왔지만 그걸 왕처럼 만들어서 램도 복자성경을딱 보면서 여러분이 이 길과 세계사가 쫙보여야 되잖아요. And so looking at the Bible, 아 뭡니까? Well 이 저번 지글 보라니까. So you have to see the very first thing. 왜 렘너드 버려진 자처럼 뜻을까요? Like 어떤 인물들 안 되니까. Why? Have 안 risen up. They can't do it. 지금 그 이스라엘 초대교회도 저 바리새인 같은 저런 그. 지식 사기꾼들은 안돼안 the 되잖아요. Members, use the, he use like them. 성공만 하면 된다고 생각한 아 로마 아부해가지고 왕대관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안 돼. 왜 그렇습니까? Why? 지금 기성세대 성공자는 안 돼. It's not work with the older 그래서 하나님은 버려진 TCK를 쓰신 거예요. And that's why God uses the 그래서 하나님은 렘넌트 7명을 쓰신 거예요. 다버려 t c k 여러분 AD 70년에 로마 와서 예루살렘이요. 망식했죠. 그리고 1948년에 해방식했죠. 그런데 그 사이에 세계복호이 났으니까. 그래 이 사람들은 쓸 수가 없다 이 말이야. So saying, 그 말입니다. 저만한 이유도 없고 이거는 뭐 이단 삼단 얘기도 아니고 There's no reason for us to be arrogant about this. There's no reason for this to be considered a cult or a heresy. We have to understand this. 하나님의 방법, God's method. 요거는 하나님이 쓰시는 자. And then this is the the way that God uses. 이렇게 하요 And so God uses these individuals. The 이 친구들 말고. Not these o l generations. Because He can't use them. 지금 당장 여러 보세요. 중요한 에이? 물건을 맡겨 어, 놓을 때 도둑우에게 맡기면 안 되잖아요. Even right now if you're trying to give up the very valuable to someone you can't keep it with a thief. 하나님이 방불버스. So look at the plans or the methods of God. 남은 자. Those who remained. 이게 이겁니다. That's what it means. 하나님이 목록 문제 뭐죠? 숨겨진 자. Those who were hidden. 더 정확하게 말하면 More 숨겨준 자. 하나님 숨겨줬으니까. 나그네. 뭡니 파송된 자. Those who were 성기 이글자 중요한 거예요. So these words are very 이게 하나님이 벌어진 것처럼 랩롤을 사용하십니 And it seems like that, but God uses the remnants who were who looked abandoned. And lastly, number three. God's time schedule. Of course, God's time schedule will come. 자, God directly answered Joseph and he became the governor. 하나님이 더큰 응답을 주어서 이 장관의 꿈을 해석했어요 그 장관 추록 됐어요 자 진짜 응답 뭔지 압니까? You know 이 장관은 요셉을 잊었더라 무응답입니다 여기에 진짜가 많아 r g o t Joseph. i 하나님의 시간표더라 있습니다. 이때에 요셉을 기억해가지고 장관이 데리고 나가서 데리고 살거나 장사하면 큰일 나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 요셉을 장관이 잊어버리딱 만드는 거야요 근데 나중에 요셉이 30세 정 됐어요. 30세. Now later on, when he became 30 years old. 이때 왕이 꿈을 꾸는데 이 지금 장관이 요셉이 생각이 납니다. It was at that time that King Pharaoh had a dream, and that's when the cupbearer e m e m b e r e d Joseph. 그래서 불러 총리가 되지 습니까 And so h e was called and he became the. 애급의 국가 법에 30세 이상 되야만. 총리될수 있어요. But the national law of Egypt at that time is that you had to be at least 30 years old to become governor. 자 이랬죠. Now this is what happened. 이거 준비해라. So prepare this. 지금. Right now. 하세요. Start it now. 무조건 시도하면 축복입니다. And even if you just apply to do it, i l l be blessing. 이 무조건 시도해요. 그냥 하면 하나님 이 가르쳐요. Just do it, and if you start, God will teach you as you go. 결론입니다. The conclusion. 왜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야 하는지 알수을까요 아무도 하지 못하는 것 아무도 없는 곳거 가야 되니까 and so we to go there. 거기 가서 e v e r y 해야 될것 항상 이 결론입니다 This is the 아시겠죠? 우리나라의 어떤 부모, 부모도 없이 버림받은 사람이 미국 무대에서 구두 닦이래서. 거기서 복음을 알게 돼서. 그런데 he 말이죠, 이 미국 군인이 자기 나라 돌아가면서. 이 소년 부탁이 소년 데리고 왔어요. and this U.S. soldier, as he was returning back home, he brought this little boy with him. 아들을 삼고 고 공부시켰어요. he adopted him as a s o n and taught him. 세계적인 목사가 됐어요. he became a worldwide pastor. 뭐, 이름 말드릴 말 들으면 알 겁니다. and I'm sure you already know his name if I say it. 이렇게요. 여러분의 시간표는 그 아무도 몰라 이거죠. 그렇죠? and so in this way, your time schedule nobody can tell. 보세요 그아다 이게 정신적으로 어려우니까 다 버린 거예요 he was he let go of 선생님 하나가 얘안 버린 겁니다 그 관심 가지고 계속 기도를 해서 이 사람이 정신 나은 겁니다 선생한명 때문에 나은 이 사람이 왜 있습니까? What did that who got 자기와 같은 사람을 She started to go out and heal other people who were suffering like her. 거기서 나온 인물이 <laughs> 헬렌 켈러 And the individual that she brings up, a n g up, h r s e a h e r t a is Anne Sullivan. And Helen Keller's teacher, the one who raised her, was Anne Sullivan. a l 아무 이름 없는 교사 한 명이 자기를 끝까지. But Anne Sullivan, one nameless teacher, to the very end, cared for her and taught her. 여러분은 버려진 랩런트. 될수 있습니다 you can be the abandoned remnant. 걱정하지 마세요 do not worry. 하나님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계획을 이루셨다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pray. 하나님 우리 랩런트에게 시대 바꿀 메시지를 주시며 시대 바꿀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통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무 걱정 말고 하나님의 약을준 r e 는시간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